안녕하세요. 오늘 5강 모든 문제의 시작에 대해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인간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고 나왔다 그랬죠. 그죠? 창세기 1장 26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서 천지 만물을 다스리게 하실 계획을 가지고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은 인간의 몸을 흙으로 만드시고 그 몸 안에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인간을 생령으로 창조하셨다고 만들었다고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천지 만물을 다스리면서 살도록 창조가 되어졌고 처음부터 그런 계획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그래서 창세기 1장 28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서 이르시되 이 땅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고 살아라고 명령하시거든요. 그렇게 이렇게 잘 만들어 놓은 인간이 창세기 3장에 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선악과 사건으로 인해서 인간의 영이 하나님과 단절되는 사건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창세기 3장에 보면은 인간이 어떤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는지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 7절에 보면은요, 그들이 갑자기 눈이 밝아져서 자기 몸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입어요. 이게 하나님 떠나면 인간한테 나타나는 증세거든요. 하나님이 하나님에게 주신 모든 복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자기 생각대로, 그죠? 문제와 사건이 터졌는데 자기의 몸이 그전에도 다 벗고 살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 영이 떠나니까 하나님 빛이 사라지니까 자기의 수치심 벗은 몸이 보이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인본주의, 자기의 방법대로 만들어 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생각에 무화과 나무 잎을 둘러서 옷을 만들어서 입으면은 이 수치가 가려질 거라고 자기 혼자 생각한 거죠. 그죠? 그래서 그 옷을 만들어서 해 입는데 무화과 나뭇잎이 아침에는 부드러워도 잠시만 지나면 그게 마르면은 그 가지가 오히려 사람의 몸을 찌르거든요. 근데 보면 이제 창세기 3장 이후에 보면 인간이 하나님과 단절되면서부터 굉장히 어리석어지고 능력이 없어지고 지혜가 없어지고 이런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창세기 3장 8절에는 보면 뭐라고 나왔냐면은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이렇게 나와요. 자, 이제 바람도 막 불어요. 날도 막 추워지고 제일 중요한 거는 여호와 하나님이 동산에 오셔서 아담을 부르는데 아담이 나무 사이에 숨어버려요.
모든 불신자들이 왜 하나님을 찾지 않는가요? 그죠? 이상한 일이죠. 그죠? 자기를 지으신 분을 소리를 듣고 동산 나무 사이에 숨어버려요. 하나님 앞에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9절에 보면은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불러봐요. 아담이 하나님께서 뭐 몰라서 부른 거 아니거든요. 다 아시면서 불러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부르니까 10절에 뭐라 하냐면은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담의 상태를 뭐라고 해요? 마음에 두려움이 들어왔어요. 전에 없던 두려움, 수치심, 그죠? 이런 것들이 들어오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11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내가 가르쳐 주지 않았는데, 그죠? 하나님한테 배우지 않았는데 누가 너에게 그런 말을 해주더노 이 말이잖아요. 그죠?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담이 대답이 또 기가 찬 대답을 하죠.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하나님 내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안 하고 여자가 줘서 먹었습니다. 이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셔서 주신 여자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모든 원망과 불평의 근본 원인은 하나님한테 대적하는 소리를 아주 자신 있게 하는 거죠. 그죠? 하나님이 내한테 그 여자를 줘가 그 여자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 지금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또 여자한테도 물어봐요. 여호와 하나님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자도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안 하고 뱀이 나를 꼬셔서 먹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참 기가 차겠죠. 그죠? 그리고 또 창세기 3장 16절부터 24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니들이 뱀의 말을 듣고 이 하나님 영이 떠난 이 사건, 죽은 사건 이 이후로 너희들이 이렇게 살 것이라고 창세기 3장 16절부터 24절까지 소상하게 이제 가르쳐 주셔요. 제가 옛날에 사회 가던 할머니 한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성경을 읽더니 창세기 3장 16절부터 24절까지 읽더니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laughs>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이거 지금 하나님 떠난 자가 이런 불행 가운데 빠질 거라고 하나님이 미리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 떠나서 어떻게 살게 되었는가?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창세기 3장 16절부터 보겠습니다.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인간한테 고통이, 여자한테 고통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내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고, 여자한테만 있는, 그죠? 자식에 대한 모성의 고통이거든요. 하나님 손에서는 생육하는 복인데 이때부터 이것이 수고와 고통으로 변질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는 남편을 원하고, 이렇게 이거 개혁하기 전에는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이렇게 <laughs> 나오거든요. 저는 제가 이 상태였기 때문에 이 말씀이 너무 공감이 돼요. 남편을 사모합니다. 뭐 남편 사랑하는 게 뭐가 잘못됐는가요? 인간은 원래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창조되어 있어요. 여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남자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와 복을 가지고 남편을 도와서 남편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도록 살도록 돕는 배필로 지은 존재가 여자예요. 그런데 이 여자가 하나님을 잃어버리니까 그 하나님의 자리에 누구를 갖다 놓냐면 남편을 갖다 놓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을 끊임없이 사모하고 남편을 섬기고. 그래 우리나라는 유교 사상이 또 들어서 남자는 하늘에 여자는 땅이고 뭐 남편을 섬기다 이런 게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좋은데, 그게 뭐예요? 그게 사단이 만들어 놓은 세상 교육이에요. 여자도 남자도 하나님을 사모해서 하나님께 받은 그 말씀으로 능력으로 서로 교제가 가능한 거지, 처음부터 지을 때부터 남자는 여자를 보면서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 너무너무 사랑하는 존재로 받고, 이 여자는 하나님께 주신 그 아름다운 지혜와 모든 것을 가지고 남편을 돕도록 이렇게 창조가 되어 있어요. 물고기 물에 들어가 행복하듯이 지음받은 목적대로 사라질 때 인간은 가장 행복합니다. 근데 지금 반대로 되어 있죠. 여자는 남편을 원하고, 뒤에 부분은 더 기가 찹니다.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자, 여러분, 남자가 무엇을 다스리도록 창조되어져 있어요? 이 세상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도록 창조되었는데 하나님 떠난 상태로 세상에 나가보니까 다스림이 안 돼요. 대들어요, 세상이. 그래서 집에 들어와서 여자를 다스리려고 합니다. 우리 남편이 처음에 제가 교회 가니까 내 주먹을 믿어라 이러면서 <laughs> 저 결혼해서 10년 만에 교회를 갔는데 하나님 만나게 됐는데 그 주먹으로 저를 다스리려고 하는 깊은 본성이 있더라고요. 남자들은 돈 있으면 돈으로, 지식 있으면 지식으로 집에 와서 여자를 다스리려고 그래요. 그 여자는 그 남편한테 한번 사랑받아 볼 거라고. 모든 가정 문제의 시작이 여기서 다 오는 거예요. 가정이 지옥이 되는 거지, 이게. 그러면 그 가정에서, 지옥 같은 가정에서 자라나는 아이들은 어떻게 됩니까?
아이들이 제일 상처 많이 받는 부분은 부모예요. 그래서 문제 뒤에는 항상 문제 부모가 있다는 말이 <clears throat> 모든 아이들은 어디서 상처를 받는가? 밖에 가서 학교에 가서 상처받는 게 아니에요. 집에서 상처받, 집에서. 하나님은 이 언약을 가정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 가정에서 언약을 전달하지만 사탄은 이 가정을 파괴하는 쪽으로 끌고 가거든요. 그래서 모든 가정 문제가 지금 이 말씀에 비추어서 보면은 답이 다 나오는 거죠. 그죠? 여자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자는 집에 와서 여자를 다스리고 그 안에서 아이들은 수없이 많은 상처를 받으면서 자라고, 그래서 개인이 무너지면 가정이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지면 사회가 무너지고 사회가 국가가 무너지는 이 도미노 같은 그제 파급 효과가 여기서 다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17절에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 들어야 되는데 아내의 말을 들었잖아요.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이렇게 나와요. 그죠? 왜 땅이 아담 때문에 저주받는가? 아담은 모든 피조계의 대표예요. 그래서 아담이 저주를 받으니까 그 뒤에 모든 것들이 땅까지도 다 저주를 받아버리는 건데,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그렇게 되니까 아담이 어떻게 되냐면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아담도 땅을 갈 때 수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이랬어요. 자, 그러면 지금 아담 하와가 원래 인간은 처음에서 땅에서 나오는 씨 가진 열매, 과일 나무를 먹고 과일 열매를 먹고 살았거든요. 그런데 땅에서 먹을 것을 내주지 않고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준다 이 말이죠. 그죠? 원래는 아담이 땅에서 땅에게도 명령하고 먹을 것을 내놓으라고 하면 내줘야 되는데 안 내줘요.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줘요. 완전히 능력이 다 상실된 거죠. 그죠? 땅도 아담에게 대드는, 이걸 좀 말하면, 지금 말하면 경제 문제겠죠. 그죠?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계속 땀 흘리면서 일해야 되는 거예요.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이 앞에는 인간은 채소를 먹은 존재가 아니거든요. 채소는 동물들한테 주는 건데 인간이 완전히 동물이 되어버린 거죠. 그죠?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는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얼굴에 땀을 흘려야 땅에서 겨우 먹을 것을 내주는 거예요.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너무 슬픈 말이죠. 인간이 앞에서 창세기 2장 17절에 생령이라 했는데 창세기 3장 19절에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죽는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은 이미 그 안에서 떠났고 그 몸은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 너는 죽는다 이 말이죠. 아담이 그의 아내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니라. 아담이 그 아내에게 이제 이름을 붙여주고, 그죠? 이건 어떤 우리 목사님도 정복하는 짐승처럼 취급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거든요. 아내 이름을 붙여서 하와 이름을 하와라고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가죽옷이 또 그리스도를 예표한다고 나오죠, 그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참 슬프게 됐죠. 하나님 떠나가지고 땅도 덤벼들고 모든 고통이 다 들어오고 자녀에게도 고통을 주는 지옥 같은 가정을 이루게 되고, 여자는 늘 남편을 사모하게 되고 남자는 여자를 다스리려고 하고 경제 문제와 그지 죽음의 고통이 계속 찾아 들어오는데 하나님이 이때 흙으로 돌아갈 것이냐 이렇게 하면서 아담한테 다 난데없이 가죽옷을 지어 입혀요. 전 가죽옷을 지어 입힐 때 하나님께서 양을 잡았겠죠, 그죠? 양을 잡을 때 그 자리에 아담과 하와가 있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거기서 양을 잡을 때 양 피를 내고 껍데기를 벗겨서 그 옷을 무화과 나무 잎을 버리고 그 양 껍데기 가죽으로 옷을 지어 입히시는 장면이 나와요. 그때 아담은 깨달았겠죠, 그죠? 내가 저렇게 피를 흘리고 죽어야 되는데 내 대신 양이 죽고 그 가죽으로 내가 평안하게 된다는 그 아담의 그 창세기 3장 15절의 그 약속에 성취대한 그 모든 그 비밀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설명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가죽옷이 그리스도를 예표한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 이랬을 때 22절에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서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랬어요. 하필 그 생명나무도 있는데 생명나무는 안 따먹고 선악과를 따먹어 인간이 이래 됐는데 생명나무, 인간이 죄 지은 상태에서 생명나무 따먹고 영원히 살면 곤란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내보내셨어요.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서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먹고 사는 이 문제에 하나님 떠나서 이 수고하고 땀 흘리는 거지만 사실 이게 복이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 일을 열심히 하면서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그죠? 그런 일, 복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는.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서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어요. 생명나무 쪽으로는 가지 못하도록 두루 도는 불칼을 두었다 했어요. 인간은 하나님 앞에 이제 에덴 동산으로 하나님 앞으로 갈 수 없어요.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을 수 없는 그런 존재로 변해버렸어요. 그래서 이 모든 문제의 시작을 하나님께서 창세기 3장 1절에 보면은 모든 문제의 시작을 누구로 보는가. 그런데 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창세기 1장 2절에 완벽했던 인간 창조, 하나님 창조의 그 역사 속에 완벽했다. 하나님 너무 좋으셨고 좋게 보셨고 인간에게 완벽한 건 모든 걸 주셨는데 창세기 3장 1절에 시작하면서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 뱀이 나타났어요. 저는 어릴 때 이 뱀이 왜 사탄이라고 하는지 몰랐어요. 그런데 계시록 12장 9절에 보니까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창세기 3장에 나타난 그 뱀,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사탄은 하나님한테 대적한다는 뜻이고 마귀는 이간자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것들이 쫓겨날 때 하늘에서 쫓겨나는데 온 천하를 깨는데 그가 땅으로 내쫓겼는데 혼자만 쫓겨온 것이 아니고 그의 사자들도 함께 내쫓기니라 이랬어요. 무리가 쫓겨온 거예요. 계시록 20장 2절에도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나오죠. 그죠? 옛뱀은 창세기 3장에 나타난 그 옛뱀은 사탄이고 마귀다. 그 뱀에게 인간은 속아서 거짓말에 속아서 하나님의 말씀의 법, 창세기 2장 17절의 말씀의 법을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그 영이 죽어서 인간한테 모든 문제가 들어오게 된 거예요. 창세기 3장 6절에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욕심이 막 속에서 사단 같은 욕심, 그죠? 뱀이 사탄이 처음에 먹었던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그 욕심이 막 올라오면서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며 그도 같이 먹고 같이 죽어버린 사건이에요. 창세기 3장 23절 24절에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 에덴 동산에서 그를 쫓아내신 거예요. 다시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불칼을 두어서 생명나무 영생하는 열매를 먹지 못하는 영생의 문제, 내세 문제까지 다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창세기 3장 15절에 바로 약속을 주셨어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랬어요.
여자의 후손이 와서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머리를 밟을 것이다. 머리가 터져요. 머리 터지면 어떻게 돼요? 죽죠. 그죠? 여자의 후손은 누구를 말하냐면은 사람은 다 남자의 후손이거든요. 그런데 남자의 후손 아닌, 아담의 후손 아닌 여자의 후손, 처녀 몸에서 태어나는 분이 오셔서 뱀이 가지고 있었던 이 죄와 사망의 권세를 다 깨고 새로운 하나님 만난 길을 열어주시는 그 복음의 비밀이 창세기 3장 15절이에요. 그런데 보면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해서 뱀 보고도 이 말씀 보면은 이 땅에는 두 종류가 있죠. 그죠? 뱀의 후손도 있고 여자의 후손도 있어요. 언약 가진 자가 있고 언약 안 가진 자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인간의 문제가 터지자 말자 바로 창세기 3장 15절에 말씀의 법을 새로 주셨어요. 창세기 2장 17절에 말씀의 법도 성취를 시키면서 하나님의 사랑도 성취시키는 하나님의 방법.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으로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이 성취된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믿음의 내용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처음에 약속하신 그 창세기 3장 15절에 약속하신 그 약속을 성취시키신 분이라는 걸 믿는 거죠. 그죠? 그래서 십자가 부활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문제가 어디서 왔는가, 어떻게 해결하는가, 오늘 말씀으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